칼입니다, 칼. 천엽 무덤이요? 이제 손질 해야죠. 천엽 무덤이요? 20근? 자, 슈. 어이구 맛있겠다. 슈. 맛있겠다. 조용히 하냐? 촬영 볼 때 조용히 하라고 했지? 자, 육사시미하고 풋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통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통으로. 큐브 스타일 통으로. 안녕하십니까, 칼. 자, 오늘 진짜 손질한 천엽과 육사시미와 지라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허파 운동 워밍업 한번 하고, 자, 먹방 시작하겠습니다. 아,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죽겠다. 잠깐만. 얼굴 질렸지, 나 하얗게. 어지러워. 아, 이거 고기 들어간 것 같아, 여기. 아이씨. 죄송합니다. 워밍업을 너무 세게 했네요. 요즘 어떻게 장사 잘 되십니까? 자, 먹기 전에 제가 또 음식물이 또 흘릴 수 있기 때문에 새로 주문 제작한 수건, 턱받이, 직접 만든 한우 육사시미장. 이거 갑자기 이거 오늘 너무 한가해서 작업 다 해나가고 한가해요. 아까까지 바빴는데. 자, 뭐부터 먹을까? 천엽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천엽 먹어보겠습니다. 아! 천엽 먹을 때요? 자, 천엽은 지름장, 직접 짠 지름장. 어우, 소리. 이거 지라. 네, 제일 좋아하는 지라. 네, 지라입니다, 지라. 먹어보겠습니다. 지라도 지름장. 먹었죠? 먹어봐. 야, 그 다음에 짜게 끝났으면 일해야 되니까 저 먹방러도 아니고 본업이 있기 때문에 요거 육사시미 큐브로 썰었습니다. 이 한 볼탱이 아구지 묘지겠네. 아, 아우씨, 너무 많은데, 너무 큰데 이거? 같이 찍겠습니다. 같이. 원래 와사비장 찍으면 초장이 그립듯이. 진짜 맛있네요, 김건. 여기서 매웠냐고. 사람 딱 한 잔 먹고 이제 일을 하겠습니다. 본업이 정육이기 때문에, 먹방라가 아니기 때문에 또 댓글에 겁나게 저 양반 한가하다고 <laughs> 또 그런 댓글 받으니까 바빠요. 땀내서 하는 거야. 먹고 살라고. 요시. 아, 일본 왔으면 안 돼. 요시. 좋아. 맛있어. 이제 하나만 더 먹고 가겠습니다. 천양. 손님 왔다, 손님. 뻥이야.
저도 한 입 먹겠습니다.
오버하지 말고. 뻥이야, 그렇게 먹으면 안 돼. Oh my god.
잘 먹겠습니다.
야, 그거 다 흘렸어. 아, 나. 카트, NG. 자, 여기까지. 예.